상금도 무려 오백만 원이나 받았다고요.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도 우리 신곡이동에 내가 신곡이동에 살아라고 하는 그 자부심으로 가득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얼굴을 뵈니까 많이 건강들 해지신 것 같아요. 여기 황토길 많이 걸으시죠? 부영천에 많이 활동하시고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
신곡이동! 와! 감사합니다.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분 남았습니다. 스티커 부착이 모두 종료되면 찬성 반대 득표수에 따라 사업 추진 여부가
일 위 안녕하신 거 건강하신 거 일 위가 선정이 되셨습니다. 어, 주민참여 예산 사업 가결이 되었습니다. 칠십구 번.
번 백칠 번 당첨되셨습니다.
제일 먼저 오신 일 번.
일 번 축하드려요.
참가번호 십칠 번.
드립니다. 저희 배송은 안 해드립니다. 자, 사진 찍겠습니다.